아직 한 번 도전이기 때문에 이거 한번 실패해주고. 아, 좆됐다. 야, 이게 말이 돼? 조졌는데?
야, 가미야.
예, 형님.
뭐하냐? 아, 존나 답답하네 진짜. 씨부레. 야, 봐봐.
하지마, 하지마. 아니, 진짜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자, 그 다음 힐러 한번 가볼까요?
<laughs> 저?
힐러. 아, 캐릭터 제가 봐드려야죠. 뭐가 부족한지. 기술자잖아요, 제가.
아니, 지캐릭 방송 한 10분 하고 나머지 다 내 걸로 하는 거 같거든?
형님 계정 제가 봐드리는 거죠. 아, 근데 이 힐러 캐릭 여러분들 이상하게 공격력이 존나 높아. 공격력 이상해 이거. 네, 검사 한번 해볼게요.
3번.
왜 높은지.
뭐.
뭐가. 아, 형님. 아, 이건 아니죠. 아니, 진짜 이건 아니죠. 이러니까 뻥투력이죠, 형님. 600공에.
네가 방어 480방을 맞출 수 있어? 레이븐 인생하면서?
아니, 형님.
아니, 레이븐 인생하면서 방어 480방 맞출 수 있냐고.
아니, 형님.
형 말 잘 들어봐.
예.
신화 캐릭터 중에 480방 이상이 뭉이 아빠 캐릭이 487이야.
<laughs> 예. 형님 캐릭 480방이잖아요, 형님. 근데 뭉이 아빠 캐릭 형님 캐릭을 치면 딜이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당연히 들어오지.
들어오죠. 근데 안 아프게 맞는 게 있어요. 아니, 제가 때려가지고 안 아프면 뭐예요, 형님? 아니, 최종 피해 내성이 있어야, 에? 덜 들어올 거 아니에요, 형님. 아니, 이거 뭐가 이거 좋은 게 없잖아요, 지금.
방어 479방하고 480방하고 차이 엄청 커.
공격 거의 신화만 남았네, 이제.
지금 합성하면 뜨겠냐?
아니, 다 뽑고 뜨죠. 아쉬우니까.
아쉽다고? 슛! 나이스! 역시 가비! 이야! 가비의 반대로 그냥 해버리면 되는 거야. 자연산 전설 하나만 나오면은 바로 신화 도전이지.
신화도 되죠. 아니, 패키지가 요즘 안 나와가지고 제가 봤을 때 한 3달 내로 뽑을 것 같아요.
세 달 내로 뭘 뽑는다는 거지?
제가 한 달에 2번 정도 도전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아니.
안 될 것 같은데.
확률로 따지면 3달.
나이스!
와! 와!
신화 도전이다. 슛. 오, 이게는 풀컬.
와! <laughs>
뭐 아무나 다 하는 거 아니야?
이따가 신화
전설 광.
12시 기다리시는 거죠?
아니야, 생각 중이야 지금.
기다릴까 말까? 자리 한번 가시죠. 엔티형 자리.
형은 이 자리에 뛰었거든?
아 근데 형님은 18번 도전하고 한 번 띄운 자리잖아요. NT형 3번 해갖고 2번 띄운 자리.
꼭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꼭 가야 돼. 한 비벼줘야 된다고 할게. 제 타이밍 그냥 제가 해도 되는 거죠.
네 타이밍에, 네 타이밍에 시원하게, 응? 형 숨 안 막히게, 알겠지?
알겠어요.
응.
이렇게 루틴대로 할게요.
알았어. 네가 자리에 앉아.
루틴대로.
하, 노란 걸로 바뀌었다니요. 예.
근데 뭐 마음대로 되는 거죠?
그치?
안녕히 가세요.
응.
자, 우리 일반인 죄송합니다. 천천히 가게, 천천히. 어제 한 번 도전이기 때문에 이거 한번 실패해주고. 아, 좆됐다. 아, 이거 했으면 무조건 성공인데 이거. 와, 잠깐만. 9번. 야, 이게 말이 돼? 조졌는데?
야, 가미야.
예, 형님.
뭐하냐?
아, 근데 이제 조졌어요, 형님. 아까 그냥 눌렀으면 무조건 성공했어요.
아, 존나 답답하네 진짜. 씨부레. 야, 봐봐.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아니, 진짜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와! 싫어! 이것이! 비켜! 비키라고 엄마! 봤어? 아, 좀 답답하게 하지마. 이거 뭐 한다고? 뭐 되냐? 아, 가져갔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진짜 근데 느낌 이상하긴 했어요. 계속 성공했었어요.
아니, 그냥 하면 되잖아. 씩씩하게. 이거 뭐 있어? 아니, 뭐 계속 막 뜸을 들이는데 밥이 이거 갖고, 어? 죽이 됐어. 죽이 됐어. 뭐 씨, 이리 한번 갔다가 막 저리 한번 갔다가 버튼 한번 눌렀다가 산 한번 봤다가 또 다시 이쪽 갔.
진짜 저도 뜨기를 기원을 했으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야, 겸지야, 틀어.
네, 형님.
축하드립니다.
그래.
형님 축하드립니다, 형님.
그래, 너무 좋잖아. 예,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가자! 너무 좋잖아. 가자! 너무 좋잖아. 가자! 이쁘다. 일단 이쁘다. 뭐 부럽다는 표정으로 쳐다보나?
성공 2억짜리.
와!
668공. 이걸 670공 거의 되네요.
668공 뭐지?
와, 씨.
668공 뭐야? 와, 진짜 미쳤다 캐릭 이거. 방어도 482야.
캐릭이 3개잖아요.
와, 캐릭 3개인데.
이거 한 개만요. 신화 2개잖아요. 저 한 개만 줘요. 이거 말고.
이거. 근데 이거 급한 게 아니잖아 이제 이건. 이 사역마 신경 쓰면 되지 않을까 우리 형님 동생분들? 이거 사역마까지 완성되면 이거 지호형 캐릭 이거 완전
용죠, 이거.
아, 방어 500번까지 가능하고 그럼 공격력은 여기서 부족하진 않잖아. 근데 공격력 올리려고 하면은 진짜 말이 안 된다 이거는 진짜.
공격 700까지 돼요, 이거. 공 700에 방 500.
이게 힐러라서 얼마 안 아플 거야.
와, 존나 센데?
얼마 안 아플 거야.
개 아픈데요, 이거.
안 아프지 않은데요, 형님? 그 정도 데미지면은 가미 형은 죽었겠는데요?
존나 세네, 힐러는.
볼래? <laughs> 힐 차는 거 뭐야?
거의 한 3분의 1 피차네요, 지금.
와,
와, 힐 차는 양 봐라. 나 때려봐 지호 가드 캐릭.
한 3000 넘게 찰걸요?
칼 다 들어오잖아. 이게 482 돼야 돼. 응, 됐어. 지호밖에 때려볼게요. 때리기만 할게요.
존나 아픈데?
존나 아파. 내가 봤을 때 이거면은 상대방 신화 캐릭터들 두 명 때리면은 아파 뒤져. 야, 얘 지호 가드 캐릭 만약에 이 상태에서 이 캐릭터 신화면은 삼신화네?
와, 파트 와, 장난 아닌데 이거?
삼신기 되네? 근데 힐러 캐릭 하는 사람들이 메인 캐릭터들 있잖아. 용 캐릭터들. 그 캐릭터들이 힐러를 안 해. 이 정도 스펙이면 힐러를 안 해. 다 버서커를 하던 아니면 손맛 본다고 다들 그렇게 하지.
그쵸, 그쵸. 힐러한테 있어야 돼요.
힐러는 있어야 돼. 이 정도급 힐러가 있으면 말이 안 돼. 그러니까 만약에 이 상태에서 지오빠 캐릭이 같이 힐러였어. 전설 스킬이 두 개야.
안 죽죠.
그러면은 상대방 입장에서 미치지 않을까?